이천십오 그들이 돌아왔다. 나미와 붕붕.
다시 어둠이 내리면 혼자라는 게
나는 싫어.
여러분들, 저 요즘 너무 외로워요. 오늘 밤 나랑 함께 할 사람?
나는 싫어.
그냥 그렇게 내게 남겨둔 인형처럼 쉽게 웃으며 떠나가지 마.
오빠 나왔어.
우리 헤어지자. 네가 싫어졌어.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, 오빠?
너 데리고 다니기 창피해. 제발 가. 제발 좀 가라고!
오빠 진짜 너무해.
상민아, 무슨 일이야? 아무 일도 아니야. 그래? 아참 맞다. 왜? 방금 전에 어. 네 여자친구 왔다 갔어.
쉽게 웃으며
자기야! 여보세요! 자기야!
나의 마음은 인디안 인형처럼 까만 외로움에 타버렸나봐.
남자들 잘 들어. 너희들 여자들 외모만 보고 판단하는데 여자는 외모가 아니라 매력이야. 내가 지금부터 내 매력을 보여줄 거야. 으, 섹시 댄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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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어, 알았어. 내가 그냥 옷 입고 출게.
Oh my baby.
Yeah! Come on! 붕붕탕! 앞에 계신 여성분 눈여겨봤어. 몸매 짱, 스타일 짱, 얼굴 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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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그래도 얘보다 낫다!
아 진짜 어이없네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저기요, 지금 웃어요? 당신 나 닮았어. 좋아하는 것 봐. 남자친구? 어, 내 스타일인데. 음, 뭐야? <laughs> 저 어때요? 나 자취해.
Oh my baby.